안녕하세요. 꽃채운입니다. 어제 물을 전체적으로 다 줬어요. 근데 오늘은 좀 바람도 솔솔 불고 좀 건조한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시켜 주려고 문 열어놓으니까 흔들리는 게 너무 예뻐서 영상 찍고 있어요. 저희 집은 어, 확장형 베란다예요. 그래서 어, 일반 그냥 베란다처럼 문을 활짝 열어놓고 환기를 시키거나 어, 베란다 걸이대도 고층이라서 쓸 수가 없고 하기 때문에 좀 봄이 일찍 끝나는 편이에요. 저희 집 환경에서는요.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어, 환기 자, 되도록이면 자주 시켜주시고 그냥 평상시에도 어느 정도는 계속 열어두고 환기 잘 시켜주시고 물이 빨리 마르잖아요. 그럼 차라리 그냥 물을 더 자주 주시는 걸로 횟, 횟수를 좀 더 빈번하게 주는 걸로 해서 오히려 더 환기시키면서 어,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집 환경에서는 그냥 나름대로 제가 키우는 방식대로 제가 너무 힘들지 않는 선에서 키우고 있어요. 보통 요즘 같은 날씨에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주는데 그러면 너무 바짝 말라 있는 화분도 있고요. 보통 한 이틀에 한 번 정도씩은 이제 베란다 돌면서 물 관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직장 생활도 하고 요즘에 배우는 것도 있고 해서 좀 나름대로 바쁘게 생활하다 보니까 어, 아주 많이는 신경을 못 써주는데 그래도 제라늄들이 제가 관리 못 해주더라도 뭐 그 이상의 기쁨은 항상 주고 있는 것 같아서 음, 그래도 계속 반려식물로 계속 쭉 키우고 싶은 마음이에요. 요즘에는 조금 소극적인 가드닝을 한다고 해야 되나? 뭐, 어, 순따기나 가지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조금 삽목해가지고 뿌리가 나오기는 할 텐데 그래도 그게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는 시기가 이제 곧 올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삽목을 해서 심어 놓으면 이제 뿌리가 많이 발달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장마철 오고 하면은 어, 물 확률도 많기 때문에 그럼 좀 너무 공들인 거에 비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옷자라면 옷자라는 대로 키우고 있어요. 음, 이렇게 키워서 여름에는 무조건 잘 지킨다 하는 마음으로 키우고요. 이제 가을, 이제 여름에 후덥한 게 딱 지나는 날이 오잖아요. 갑자기 엄청 습하고 덥다가 어, 어, 아침에 갑자기 선선한 바람 부네? 이때부터 이제 슬슬 제라늄들 회복시키면서 어, 이제 흙 상한 거 분갈이 해주고 이제 그때 동시에 삽목도 하고 가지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할 거예요. 지금부터는 이제 별로 제가 손, 제라늄한테 손대는 거 별로 없고요. 그냥 뭐 화분이 너무 바짝 말라서, 어, 뿌리가 상하지 않게 물을, 어, 적게 줘야 한다고 해서 너무 물을 계속 말리다 보면 하엽이 져요. 밑에 잎부터 해서 말라가지고 갈색이 되면서 이렇게 뚝뚝 떨어져 나가고, 그러다 보면은 밑에는 이제 앙상한 가지만 남고 위에만 몇 이파리 몇 개만 남아있고 그런 못난이 형태가 되거든요. 그리고 물을 말리게 되면 이제 아랫부분부터 해서 너무 이제 물을 조금 주거나 뭐 너무 말리거나 이러면 밑에 부분, 물이 닿지 않는 부분은 점점 마르잖아요. 그러면 뿌리가 기능을 잃게 되잖아요. 그래서 물 흡수를 점점 못하는 뿌리가 되고, 또 물을 흡수를 못하면 또 물을 줬을 때 갑자기 물을 말렸다가 확 주면, 뿌리가 말라있는 상태에서 주면 뿌리가 물을 못 받아들이니까 그쪽 부분은 계속 물이 고여있는 상태가 되고, 그래서 과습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아껴준다고 해서 물을 찔끔찔끔 준다기보다는 화분 밑에까지 물이 다 흘러나오게끔 줄 때는 확실하게 주시고, 또, 음, 습한 날은 좀 피해 주시고, 이런 방법으로 물을 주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내가 근데 열심히 해도 무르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나오기는 해요. 뭐 그런 거는 어쩔 수 없게 그냥 없다 하고 그냥 받아들이고 키우는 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가드닝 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제라늄 선반 중에서도, 어, 환기를 좀 많이 못하는, 제일 구석진데 통풍이 안 되는 곳에 있는 화분들에는 곳곳에 버섯도 피고요, 곰팡이도 생기려고 하는 것들을 발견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은 이미 벌써 이제 여름에 제라늄들이 힘들어하는 현상들이 벌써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제 최대한 위에 생긴 곰팡이는 이제 살살 긁어서 제거해 주시고, 또 위로 피어나는 곰팡이들은 이제 포자 떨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이제 뽑아내서 분리해서 버려주시고 하고 있어요. 뭐 여름에는 딱히 분갈이, 순따기, 가지치기, 삽목 이런 거 다 안 하고요. 그냥 되도록이면 그냥 그대로 키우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름만 이제 앞으로 한 두 달 정도만 잘 나면 또 이제 찬바람 불고 가을 오면은 그때부터 또 가지치기랑 여러 가지 제란 키우면서 이제 개체도 늘리고 또 이제 잎, 새 잎 나오는 거 보면서 이제 기쁨도 느끼고 그런 거 다 할 수 있거든요. 지금은 그냥 좀 제라늄을 지킨다 이런 마음으로 가드닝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